라이터. <laughs> 지금부터 막힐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지금 느껴진 게 주임님 점점 얼굴이 빨개지셔가지고. 네. 동료분들이 써주신 편지는
진짜요? <laughs> 서울 서부지역본부 국유재산 3팀에서 용산구 영등포구의 국유재산을 관리하는 업무를 맡고 있는 권성진 선임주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국유재산 관리 업무를 맡고 있는 서보인 선임주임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규리 주임이라고 합니다. 서울 서부지역본부 조세정리팀에서 공매 업무 담당하고 있습니다.
오늘 어떤 콘텐츠 촬영하는지 알고 오셨나요?
뭐 민원 관련해서 위로를 해주신다고 해서 왔긴 했는데 자세한 내용은 잘 못 들었습니다.
오늘은 챗GPT 대 동료 직원 중 어떤 위로의 말이 더 와닿는지를 선택하는 콘텐츠입니다.
사실 가장 힘들었던 때라고 말하기는 좀 어려울 수도 있지만 전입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작년 일인데요. 한 이제 민원인 분께서 신변에 위협을 가한다는 그런 내용의 폭언을 하신 적이 있어요.
내가 지금 소리 안 지르게 생겼냐고. 이게 몇 번째냐고요. 예? 거기 딱 기다리고 있어. 내가 당장 쫓아갈 테니까.
저는 그 다른 선배 직원분들로부터 뭐 간혹 폭언을 들을 때가 있을 거다 그런 말씀을 듣긴 했지만 실제로 들어보는 건 처음이라 좀 많이 당황했습니다. 전화로 이제 제가 미납금이 있다, 얼만큼 미납금이 있으니 연체료가 붙지 않게끔 마저 납부를 해주셔라. 저는 나름 이렇게 좋은 의도로 전화를 드렸는데 불같이 화를 내시면서 이렇게 막 어떻게 해버리겠다 이렇게 하시니까 그때 좀 많이 당황스러웠죠.
아무래도 이제 매 순간 이제 어느 정도의 고충들이 있지만 제도적으로 이제 제가 들어드릴 수 없는 부분에 대해서 이의 제기라든지 좀 더 편의를 봐달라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근데 업무를 좀 다년간 해오다 보니까 그분들이 어떤 이유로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지 저도 이해가 좀 돼서 그걸 못 들어드린다는 게 어느 한편으로는 좀 안타깝기도 하고, 근데 또 어떻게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건 없기도 하고, 그래서 그 제도상 안 되는 걸 안 된다고 말씀드릴 때가 가장 힘든 것 같습니다.
이번엔 좀 특별한 상황이 있어서, 예? 아니, 제 것만 좀 어떻게 예외적으로 좀 처리를 해주시면 안 되나요?
아, 그러니까 지금 느껴진 게 주임님 점점 얼굴이 빨개지셔가지고. 네.
요즘에 문과 일자리가 챗GPT로 다 대체될 거라는 말이 많은데 제가 문과 대표로 열심히 한번 이겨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처음이니까 좀 쉬운 단어로 저 앞에 보이는 카메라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터. <laughs> 지금부터 막힌 것 같은데. <laughs> 터줏대감.
장미꽃, 꽃다발, 발목, 목감기. 기차는 차, 차. 어? 단어 맞을 것 같은데? 차승이.
뭐 가볍게 이겼네요. <laughs>
즐기다, 즐겁단데 즐거움. 그렇지. 챗GPT 지금 제가 즐거움이라고 했는데 음악했어요. 그러면 너 틀렸어. 제가 이겼습니다.
어쨌든 이기셨잖아요.
네.
어떠신 것 같으세요?
그래도 아직까지는 저희 일자리가 견고하다는 <laughs> 생각을 했고요. 그래도 생각보다 단어를 되게 잘 알아서 좀 놀랐습니다.
성진 선임님께. 늘 묵묵히 자리를 지켜주시는 선임님, 정말 고생 많으세요. 쉽지 않은 민원 응대 속에서도 끝까지 책임감을 잃지 않고 흔들리지 않으려 애쓰는 모습. 같은 업무를 하는 저희는 그 무게를 조금이나마 압니다. 혼자 견디지 말고 언제든 우리에게 기대주세요. 선임님이 힘들 땐 우리가 기댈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선임님은 혼자가 아닙니다. 늘 곁에 우리가 있어요. 따뜻한 커피 한 잔처럼 오늘도 작은 위로가 닿기를 바라며. 권성진 선임님께. 민원 대처에 감정을 너무 많이 쏟다 보면 그날 하루 내내 기운이 빠지곤 하죠. 그래서 가끔 감정이 없는 로봇이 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에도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감정을 다채롭게 느낄 수 있으니까 일을 하며 보람도 느끼고 성취감도 느끼는 것 같아요. 민원 업무로 지치고 슬플 때도 있지만 민원인의 감사하다는 말 한마디에 뿌듯함을 느낄 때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선임님 옆에 지지하고 공감하는 동료들이 있다는 점을 잊지 마세요. 함께 힘내서 나아가요. 화이팅!
혹시 들어보셨을 때 어떤 게 동료분들이 써주신 편지인지 좀 감이 오세요?
저는 딱 알 것 같은데 첫 번째인 것 같아요.
이 편지 중에 동료분들이 써주신 편지는 두 번째 편지였어요.
진짜요?
<laughs> 되게 죄송한데 <laughs> 지금 와서 다시 생각해보니까 괜찮았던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보인 선희님, 안녕하세요. 민원 처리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동료입니다. 비슷한 업무를 하고 있기에 심적 소모가 얼마나 클지 너무 잘 알고 있어요. 주변인들에게 위로를 받고 싶어도 같은 업무를 하는 게 아니면 말하기도 조심스럽고 구구절절 설명하기도 애매하고 저도 그런 경우를 느낄 때가 참 많아요. 저도 민원 전화를 받으면 팀장님이 항상 오셔서 다독여 주기도 하고 대신 전화를 받아주시기도 하셔서 항상 큰 도움이 되고 위로가 되거든요. 선배님과 팀장님께 기대보세요. 나쁜 일은 회사 안에서 훨훨 털어버리고 퇴근 후에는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항상 힘내시고 응원합니다. 서보인 선임님께 요즘 참 많이 힘드시죠? 복잡한 상황 속에서 처음 겪는 문제까지 마주했다니 얼마나 골치 아프고 마음까지 무거우셨을지 말하지 않아도 느껴져요. 지금은 잠깐 숨 고를 시간이에요. 혼자 끙끙 앓지 말고 우리에게 기대해 주세요. 당신이 잘하고 있다는 걸 누구보다 우리가 잘 알고 있으니까요. 오늘 하루도 충분히 잘 버텨냈어요. 정말 수고 많았어요.
어떤 게 동료분들이 쓰신 편지인지 감이 오시나요?
첫 번째가 동료들이 쓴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에서는 포인트가 어떤 상황인지 구구절절 설명하기도 곤란하고 <laughs> 이게 이제 민원이 워낙에 다양하다 보니까 진짜 저도 좀 설명하기가 힘들 때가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결과를 말씀드리면 예상하셨던 첫 번째가 동료분들이 써주신 편지.
아, 다행이다. <laughs> 다행이다. 확신에 차서 얘기하긴 했는데 오답일까 봐 살짝 걱정이 됐었어요.
백유리 주임님께, 규리 주임님, 요즘 마음 참 많이 무거우셨죠? 도와드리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은데 제도라는 벽 앞에서 거절해야 할 때 그게 얼마나 아픈 일인지 그 마음 충분히 짐작돼요. 모든 걸 완벽히 극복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마음이 힘들 땐 잠시 멈춰도 괜찮고 누군가에게 기대도 돼요. 우리 모두는 규리 주임님의 편이니까요. 오늘도 잘 버텨줘서 고마워요. 백유리 주임님, 요즘 밀려드는 민원 업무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내가 해결할 수 있는 문제라면 어떻게든 해결해 보겠지만 제도상 불가능한 일을 가능하게 요구하는 민원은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문제니까 더 답답하실 거예요. 혼자 끙끙대지 말고 주변 동료들에게 나누고 훌훌 털어버리세요. 지금도 이미 너무 잘하고 있어요. 힘내세요. 제가 규리 주임님이 힘들 때마다 옆에서 힘이 되어줄게요.
어떤 게 동료분이 써주신 편지인지 감이 오시나요?
첫 번째 게 AI가 쓴 걸로 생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료분들이 써주신 편지는 읽어드린 두 번째 편지입니다.
아, 맞췄네요. 아, 다행입니다. 그래도 감성적인 면에서는 AI보다 아직 인간이 위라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AI한테 더 위로를 받았다고 선택을 했기 때문에 딱 알 것 같은데 첫 번째인 것 같아요. 조금 죄송한 마음이고 <laughs> 저를 위해서 이렇게 위로해 주시려고 직접 편지를 써주신 저희 동료 직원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실제로 저를 많이 위로해 준 AI한테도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저희 캠코에서 뭐 조세나 국유나 채권 포함해서 다 민원 업무 하시는 분들 매일같이 조금 감정적으로 힘들고 지치더라도 저희 다 같이 함께 화이팅하는 캠코 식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확실히 AI가 아무리 저희가 무시를 해도 그 기술력 발달이 진짜 너무 빨리 다가오는 것 같아서 조금은 무섭습니다. 이제 민원을 받는 사람들의 힘듦은 그냥 옆에서 같이 민원 받는 사람들이 가장 잘 이해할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힘든 일 있으면 언제든지 그냥 같이 풀어나가는 캠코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마무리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나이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